매니저 갑질 의혹과 주사 이모 논란으로 진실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 방송인 박나래 씨가 또 다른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번엔 그의 자택에 걸린 거액의 근저당권이 그 중심에 섰습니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 박나래 씨의 단독주택. 최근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이 집의 박씨 소속사이자 가족명의 법인인 엠파크주가 채권 최고액 사십구억 칠천만 원 규모의 근저당권을 새로 설정했습니다. 문제는 그 시점이 너무나 묘하다는 점입니다. 박 씨가 논란 속에서 활동 중단을 선언한 직후, 그리고 전 매니저 측이 박 씨 자택에 대해 가압류를 신청한 바로 그날 이 근저당이 설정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업계에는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인가? 통상 자산관리 목적이라면 서두를 이유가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게다가 채권자가 박 씨 가족이 운영하는 법인이라는 점에서 단순한 재무설계 이상의 사정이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옵니다. 채권 최고액은 사십구억 칠천만 원. 등기 원인은 설정 계약으로 강제 집행이 아닌 당사자 간 합의에 따른 계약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즉, 법적 압류나 강제 조치가 아닌 스스로 설정한 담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액의 근저당은 어떤 이유로 만들어졌을까요? 업계에서는 세 가지 시나리오가 거론됩니다. 첫째, 법인의 자금 조달용 담보 설정. 엠파크는 소규모 가족법인으로 법인 신용만으로는 큰 자금을 조달하기 어려운 만큼 박씨 개인 자산을 담보로 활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개인과 법인 간 금전관계 정리. 그동안 오갔던 자금을 문서로 명확히 해두기 위한 내부 정리 차원일 수 있습니다. 셋째, 논란 이후 위약금 등 잠재적 비용 대비. 방송 중단과 광고 계약 취소로 손해배상 위험이 커진 만큼 이를 대비한 선제적 조치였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단 하나입니다. 박나래 씨의 논란이 정점을 찍던 바로 그 시점, 소속사이자 가족법인이 박씨 자택에 거액의 근저당을 설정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같은 날 전 매니저 측이 약 일억 원 규모의 가압류를 신청했고 법원은 최근 담보 제공 명령을 내리며 가압류 인용 절차에 착수했다는 점입니다. 즉, 두 사건이 같은 날 맞물리며 시점의 교차가 생긴 셈입니다. 법조계는 현재로선 자금난이나 강제 절차로 단정하긴 어렵다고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입을 모읍니다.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엔 너무 절묘하다. 박나래 씨와 가족이 대표로 있는 소속사 엠파크는 아직까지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논란의 진실, 그리고 이 묘한 시점의 의미. 결국 왜 지금이었는가, 이 한 가지 질문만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근저당 이유와 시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시사트러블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